어, 오늘은 인생 갓면? 갓면이라는 거 샀는데 모르겠어요. 음, 그냥 신기해서, 이름이 신기하고 이제 처음 보는 거라 샀어요. 어떻게 끓인 건지 잘 모르겠어요. 나와 있는 것도 없고. 음, 이렇게 면은 고급스러운 면이고, 아, 액상스프도 있네요. 액상스프 있고, 건더기, 가루. 음, 건더기는 이렇게 보통의 건더기, 그리고 가루는 보통의 가루겠죠? 어, 어, 독특한 향이 나요. 액상은 이거고. 한번 해볼게요. 어, 다 끓였네요. <laughs> 아, 기침이 이렇게. 어, 이렇게 됐어요. 음, 먹어볼게요. 과연 맛있어 보이진 않는데 <laughs> 솔직히 면이 파스타 같고, 어, 독특하네요. 맛이 희한하다. 음, 국물 좀 먹어볼게요. 이, 희한하네. 그냥 보통 저희가 먹던 라면 맛이 아니에요. <laughs> 조금 매콤한 편이고, 이 무슨 맛이라고 해야 할까? 희한하네. 이게 맛이 없다고 할 수도 없고 있다고 할 수도 없고. 다시 한번. 국물이랑 면이랑 약간 따로 놀아요. <laughs> 그런 게 있어요. 국물 다시 한번. 맛있는 것 같긴 한데 좀 <laughs> 희한해요.
아, 진짜 애매하다. <laughs> 잠시 만두. 만두 갖고 왔습니다. <laughs> 만두. 그 비비고 그 만두예요. 식초, 간장. 저는 식초를 좋아해서 꼭 식초랑 같이. 베트남 간장이에요. 만두 약간 식었다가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희한하네, 맛이. 다시 한번 도전. <laughs> 어디서 먹어본 맛 같기도 하면서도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맹맹한 라면에다가 소금물을 넣은 것 같아요. 그런 느낌, 느낌이에요. 그리고 국물은 다시 한번 먹어보고 평가를. 국물은 매운 듯 하면서도 약간 후추를 넣는 것 같은 느낌. 근데 후추는 아니에요. 근데 매콤하고 약간 <laughs> 애매해요. 그래서 이 라면을 또 사서 먹겠냐 하면 그건 아니에요. 어, 그건 또 이미지가 좀 재밌어서 새로운 라면 같아서 시켰는데, 아, 샀는데, 그렇게 해서, 그렇게 해서 그렇다고 해서 라면이 완전히 맛이 없진 않아요.
막 못 먹을 맛이다 그건 아니에요. 약간 이제 좀 면이 꼬들, 꼬들꼬들한 게 좀 지나친 편이고, 음, 버섯이구나. 파스타 라면 같아요. 파스타 라면. <laughs> 그 표현이 딱 맞아요. 그냥 그래요. 그래도 국물은 그냥 먹을만하네. 그래서 오늘은 이제, 이제 라면 그 먹방 해봤는데 애매하네요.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